세계 경제는 글로벌 경제 위기 이후 이유의 재정 불안이 지속되고 있고 고유가 등 국제 원자재 가격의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대내적으로는 연초부터 시작된 정부 물가 안정 정책에 따르는 제품 가격의 문제, 동반 성장과 관련된 업종별 규모별 갈등 문제와 대형 유통업체와의 불공정 거래 문제 등으로 올해도 식품산업계에 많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이러한 대내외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국내 식품산업이 도약하기 위해서는 정부, 업계, 학계가 긴밀한 협력체제를 갖추고 글로벌 진출을 가속화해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데 모든 역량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작년 우리 식품업계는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수출 칠십칠억 달러라는 사상 최대의 실적을 이룩하였습니다. 비록 우리나라의 식품 자급률이 삼십 퍼센트 되지 않는 열악한 환경이지만 우리나라의 선진화에 따라서 국격이 높아지고 케이팝의 열풍과 한식의 세계화 등과 함께 우리 식품도 글로벌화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우리가 역할 모델로 삼고 있는 세계적인 식품기업 네슬레도 그의 본국인 국내 매출은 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기업입니다. 저희 식품업계도 이러한 선례를 거울 삼아서 이제 좁은 국내 시장을 벗어나 세계로 나아가려 합니다. 그러나 식품산업의 발전은 식품업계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네슬레 같은 글로벌 식품기업이 나오기 위해서는 업계 스스로의 노력도 해야 되겠지만은 좀 더 나은 환경에서 기업을 운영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을 위해서 정부가 앞장서 주시고 규제의 지속적인 완화와 아울러 식품산업 육성 정책들을 펼쳐주시길 기대합니다.
인력을 이백만 명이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고 수출도 이천십칠 년까지 이백억 불로 늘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기 하는 우리 에이티에다가 식품기업 지원센터를 설치해서 여러분들이 애로사항이라든가 뭐를 가 들어오면 원스톱 서비스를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저희들이 그 여러분들이 원가 절감이라든가 물가 안정 이거를 위해서 원당이라든가 밀가루 등 서른두 개 품목에 대해서 할당관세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가 절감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이 또 생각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물가 안정에 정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도 불구하고 물가를 올린다든가 터무니없이 이율 한다고 하면 확실하게 응징을 하겠습니다. 정말 그 협조 안 하는 업체에 대해서는 앞으로 할당관세 절대 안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이번에 물가 안정에 좀 협조해 주십사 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지난 설날 이십이일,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마드리드 음식 축제 퓨전에 갔어요. 한식을 우리가 선보였는데 국제적인 셰프, 그 요리사라든가 전문가 한 백삼십 명이 왔는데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이 한식이라는 것이 그 한류와 같이 한식을 한다고 하면 엄청나게 수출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불란서에서 하루 자고 마드리드, 스페인 갔는데 불란서에서 대사 얘기가 한류 그거 한 다음에 음식점이 백여 개가 있는, 백여 개가 있는데 예약을 안 하면 점심을 못 먹을 정도랍니다. 전부 다 거의 다 외국인들이 그렇게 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류가 불란서를 중심으로 해서 스페인까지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다는 걸 느꼈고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한식 세계화를 앞으로 박차를 가해서 더욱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